안녕하십니까, 이타의 권준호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마지막 장 10장으로 넘어갈 거고요. 그 10장 중간을 훌쩍 뛰어넘어서 맨 마지막에 있는 부분만 보겠습니다. 실질적으로 이제 그 전력계통공학과 관련된 강의는 다 끝났습니다. 끝났고, 마지막에 그 앞에서 우리가 공부했었던 PF 컨트롤이라든지 QV 컨트롤에 대한 그 장비적인 어떤 그 내용들을 좀 정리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 부분만 좀 확인하고 전체적인 계통공학 수업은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쭉 넘어가셔가지고요. 뒷부분에 보시면 10장에서 전력계통의 계획과 운영 중에서 쭉 넘어가시면 급전 운영 자동화의 현황이라고 해서 10.6.2절에 요 내용이 나와 있는데, 요 부분은요, 실질적으로 우리가 앞에서 다 공부했던 내용입니다. 내용이고 새로운 내용은 없고요. 공부했던 내용들을 조금 정리를 했다고 그럴까? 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어려운 내용은 없고, 다시 조금 그 다듬는 어떤 그런 형태의 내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 교재에 보시면 이제 부하 주파수 제어 LFC라는 개념이 나올 겁니다. 앞에서 주파수, 유효전력 주파수 제어에서 우리가 LFC라는 걸 공부했을 것이고요. 그 LFC하고 이제 비슷한 개념으로 AFC라고 이러한 내용을 봤을 건데, AFC나 LFC는 뭐 거의 같은 개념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최초의 그 계통이 아주 조금 했을 때, 소규모의 단독 계통이었을 때는 AFC라는 개념으로 제어를 했는데, 여기에 계통이 이제 발전기관이 단독이 아니라 여러 대가 같이 병렬해서 운전하게 되겠죠. 이랬을 때 서로 어떤 그 주파수라든지 경제적인 부하 배분이라든지 이런 것들까지 고려해서 같이 묶어서 종합적으로 제어를 해줘야 되는데, 이렇게 하면서 AFC라는 게 그런 약간 이제 범위가 커진 다른 발전기들과 연계해서 운전하는 그런 시스템으로 가면서 LFC라는 그런 용어로 바뀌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교재에 보시면 이제 제가 말씀드린 그 내용이 동일하게 나와 있습니다. 전력의 질을 표시하는 하나의 파라메타인 주파수를 규정값으로 유지하는 부하 주파수에 대해서는 가장 일찍부터 실시되어 온 전력계통의 자동화 제어이다. 뭐 이건 당연한 얘기인데 왜 가장 일찍부터 실시되어 왔느냐. 주파수라는 것은요, 가장 기본이 되는 전기 품질 혹은 전력 품질의 요소이기 때문에 주파수가 흔들리게 되면 계통이라는 것이, 교류 계통이라는 것이 안정적으로 운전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최초의 발전소가 건설이 돼서 운영이 되면서부터 기본적으로 우리가 유지관리 해줬던 어떤 시스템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앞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LFC라는 게 우리가 앞에서 AFC와 LFC라는 단어를, 용어를 혼용해 썼는데 왜 그렇게 혼용해 썼느냐. 최초의 단독 계통에서는요, 자동 주파수 제어라는 개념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단독 계통에서는. 그래서 AFC라고 불려졌는데 그 후에 전력 계통의 발전에 따라 각 계통 간의 연계선 조류까지를 그 제어 대상으로 하는 단계로 되면서부터 부하 주파수 제어, 즉 LFC란 명칭으로 불려지게 됐다. 그래서 AFC란 개념으로부터 시작을 해서 계통이 커지고 복잡해지면서 각각의 발전소 간의 어떤 그런 그 동기를 유지하기 위해서 이제 전력을 주고받거든요. 그러면 그 사이에 연계선, 그러니까 A 발전기와 B 발전기 사이에 연계선이 형성이 돼 있는데, 연결이 돼 있는데, 그 연계선 쪽으로 전력 조류가 흐릅니다. 이 흐르는 양이 어떤 값 이내로 들어가게끔 제어를 해준다라는 것은 A 발전기와 B 발전기 간에 그런 어떤 그 남거나 모자란 전력이 적어진다는 얘기거든요. 이렇게 해서 제어하는 방식을 LFC라고 한다. 그래서 AFC나 LFC는 그 근간은 동일한 개념에서 시작이 되고, 조금 더 넓은 범위로 갔을 때 AFC에서 LFC로 간 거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우리가 사용하는 이런 주파수 제어 계통에서의 용어는 AFC에서 시작해서 현재는 LFC의 개념으로 가는 게 맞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두 가지는 혼용해서 쓰더라도 크게 문제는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 LFC로 이제 주파수와 유효 전력을 제어할 건데, 그렇다라고 하면 이 LFC의 제어 대상이 되는 게 어느 정도의 범위에 있는 부하의 변동인가라는 것이거든요. 앞에서 우리가 부하의 자기 제어성, 가버나 프리 운전, 그 다음에 LFC 운전 혹은 AFC 운전, 그 다음에 ELD, 경제적 부하 배분 이런 단계로 해서 그 변동 시간과 변동량이 커질수록 앞에서 말씀드린 부하의 자기 제어성, 조속기 프리 운전, 그 다음에 LFC, ELD 이런 순으로 나간다라고 제가 6장, 5장에서 설명을 드렸을 겁니다. 여기도 이제 그런 얘기가 나오는데, 여기는 그 변동량의 크기라든지 그 다음에 변동 주기의 그 길이에 대한 부분을 명확하게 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런 부분들을 암기를 해 두시면 좋습니다. 자, LFC의 제어 대상은요, 이 외란의 크기가 전체 부하량이 한 1에서 한 2% 정도에 해당되는 이런 부하의 변동량의 크기가 제어 대상이 되고요. 이거보다 더 커지게 되면 ELD, 경제적 부하 배분에서 그 변동분을 이제 그 조정해주고, 요거보다 짧은 부하 변동량, 1% 이하의 변동량은 가바나 프리 운전, 조속기 자유운전이라든지 프리 운전이라든지 아니면 부하의 자기 스스로의 그런 어떤 제어적인 특성을 고려한 부하의 자기 제어성 이런 쪽으로 내려간다는 얘기죠. 그렇게 해서 정리를 해서 암기를 해두시면 조금 더 내용의 개념이 정립이 되면서 암기하기가 쉬워지는 거죠.
자, 그래서 부하 외란의 크기는 1에서 한 2% 정도, 그 다음에 이 주기는 30초에서 한 15분 정도에 해당되는 이러한 부하 변동량을 LFC에서 제어를 해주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키워드는 1에서 2%, 시간은 3에서 15분 정도라는 것을 암기해 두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보다 조금 더 큰 부하 변동량과 변동 주기와 관련된 것은 이 변동량이 크기 때문에 발전소 그 LFC에 의한 발전소 그 자체 어떤 제어보다는 이 부하를 제어할 때 이제 각각의 그 연료 소비량이라든지 사용 연료에 대한 어떤 그런 경제성이라든지 그 다음에 발전기마다의 여러 가지 특성들이 있습니다. 대용량, 중용량, 소용량, 신예, 그 다음에 예전에 오래된 발전소, 그 다음에 원자력, 화력, 수력 여러 가지 발전소마다 발전기마다 그 특성이 있기 때문에 그 특성에 맞춰서 부하를 배분해서 그 덩어리가 큰 부하 변동에 대한 부분을 흡수 조정을 해주는 개념이 적용이 돼야 됩니다. 자, 그래서 ELD, 경제부하 배분, 경제부하 배분 제어란 수력, 화력, 원자력을 조합해서 가장 경제적인 운영을 결정하는 것이다. LFC보다 제어 주기가 길고 일반적으로 그 변동량은 변동량 한 15% 정도의 크기를 이야기한다. 아까는 30초에서 15분까지였는데 얘는 이제 초단위 없어진 거죠. 1에서 한 15분 정도의 변동 주기를 가지고 그 다음에 변동량은 한 15% 정도. 아까는 1에서 2%였는데 얘는 15%까지 커졌으니까 그러니까 아까는 2%까지였으니까 2% 이상인, 즉 3에서 한 15% 정도 되는 부하 변동량을 제어해 주는 것을 경제 부하 배분이라고 한다라고 보시면 되죠. 이렇게 변동 주기가 커지는 것은 짧은 시간에 이렇게 15%라는 용량이 변화가 되진 않거든요. 어떤 시간을 가지고, 긴 시간을 가지고 시간적인 어떤 그 갭이 좀 있어야지만 변동 주기가 커지는 거 아닙니까? 그런 부분들을 생각한다라고 하면 이런 것, 여기 나와 있는 시간이라든지 변동 주기라든지 아니면 변동량의 크기라든지 이런 것들은 뭐 당연히 쉽게 우리가 이해가 되고 이해하실 수 있고 또 외워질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해서 키워드는 1에서 15분, 그 다음에 15% 정도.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EDC라는 것 자체가 이제 경제성에 대한 부분이 들어가니까 수력, 화력, 원자력에서 부하를 배분받을 때 연료비라든지 이런 부분이 있거든요. 연료비, 그 다음에 안정성, 뭐 신뢰성, 뭐 이런 부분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경제적인 운영이 되게끔 제어를 해주는 것이 ELD의 개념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ELD 혹은 EDC. 자, EDC도 LFC와 같이 유효전력 제어를 하지만, 제어이지만 대상으로 하는 부하 외란의 크기 및 그 제어 주기가 다를 뿐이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30에서 15초, 그 다음에 1에서 2%의 어떤 부하 변화에 대한 요소를 제어해준다, 대응해준다라고 하면 그게 LFC의 제어 대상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EDC 같은 경우에는 시간이 30초에서 15분이 아니라 1에서 15분, 그 다음에 변동량은 3에서 한 15% 정도.
그래서 주파수를 제어해 준다는 개념은 동일하지만 그런 제어 대상의 부하의 어떤 그런 요소들이 약간 틀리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최근 들어서는요, 이 두 가지가 주파수와 유효전력을 제어한다라는 동일한 개념이 적용이 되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구분해서 가는 게 아니라, 즉 LFC와 EDC를 구분하는 것이 아니라 이 두 가지를 합쳐서 자동 발전 제어라는 개념, 즉 AGC, 아까는 AFC라는 비슷한 용어가 있었는데 이 두 가지를 합성하게 되면, 합치게 되면 AGC라는 명칭으로 해서 일괄해서 취급하는 경우도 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앞에서 우리가 조금 헷갈렸던 뭐 AFC, 그 다음에 LFC, ELD, EDC, AGC 뭐 이런 용어들이 좀 헷갈렸었는데 여기서는 그 용어에 대한 부분을 확실하게 정리를 해 놓은 거죠. 그래서 이렇게 정리하셔가지고 개념을 정리하셔서 이해를 하시고 암기하시면 나중에 이 부분들이 흐트러질 일이 없는 거죠. 이렇게 딱 뭔가 틀에 맞춰서 이제 정리를 좀 하시는 작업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